안녕하십니까? 의학박사 산부인과 전문의 30년차 박혜성입니다. 경구용 L-시트룰린 보충제가 발기부전의 남성의 발기 경도를 향상시킵니다. 이 발기부전과 여성의 오르가슴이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했을 때 여성과 사는 남성의 발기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최근 업데이트된 시트룰린 보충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2011년에 비뇨기과 학회지에 oral citrulline이 남자의 발기력에 도움이 된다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제 너무 심한 거 말고 경미한 발기부전의 발기 경도를 개선하는 데 있어서 입으로 먹는 경구약이 주사가 아니고 L-시트룰린 보충제가 어떻게 효과가 있는지 테스트를 했습니다. L-아르기닌은 너무 우리가 많이 알잖아요. 그리고 L-아르기닌이 NO 매개에서 혈관을 확장하고 그 다음에 혈관의 내피 기능을 향상시킨다는 것은 알고 있고, 이것과 그러면 이 시트룰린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 L-아르기닌은 좋긴 한데 전신 증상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르기닌 대신 뭐 대체할 게 없을까 한 것이 이제 L-시트룰린인데 이게 전신 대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L-아르기닌으로 나중에 전환이 됩니다. 시트룰린이. 그리고 음경 발기에 아르기닌 산화질소 경로에 대해서 영향을 미쳐서 결국 발기를 좋게 해준다는 건데요. 이제 이론적인 이야기입니다. 물 한 컵에다가 시트룰린을 복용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트룰린이 몸에 들어가서 아르기닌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장기에 가서 이 아르기닌이 다시 산화질소에서 혈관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결국 시트룰린을 복용했지만 아르기닌 효과에 의해서 NO가 나오고 NO가 혈관을 확장한다는 거죠. L-아르기닌 NO cyclic GMP 발기 메커니즘인데요. 이 아르기닌을 먹었어요. 근데 아르기닌이 시트룰린으로 가기도 하고 NO를 통해서 이 NO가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칠 때 다시 조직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 NO가 다시 cyclic GMP를 soluble guanylyl cyclase에 의해서 cyclic GMP로 만들어서 이게 결국 음경 혈관을 확장하는 건데, 여기에 아르기닌 그리고 NO, cyclic GMP 그리고 발기 이거에 관여한다는 기전이거든요. 여기에 아르기닌과 시트룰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NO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NO가 몸에 들어가면 우리 몸에 있는 모든 혈관을 확장시켜주거든요. 그러니까 혈압에도 도움이 되고 발기에도 도움이 되고 불감증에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몸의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겠죠. 근데 특히 음경에서는 이게 음경에 있는 혈관에 평활근 세포를 혈관 확장해서 발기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죠. 근데 이 NO는 이 cyclic GMP cycle을 통해서 음경의 평활근 이완을 유발한다는 거고요. 이 발기는 남자에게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보통 우리 비아그라가 phosphodiesterase 5 inhibitor라고 하는데 이게 있으면 이걸 가수분해해서 발기력 사라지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inhibition 시키는 게 비아그라인 거죠. 그래서 여기에 관여를 하는 것이 비아그라입니다. 이렇게 cyclic GMP를 가수분해하지 않고 음경 평활근을 이완을 시켜서 하는 것이 PDE5 억제제, 같은 말이 비아그라거든요. 비아그라인데 이게 발기부전에 이제 안전하고도 효과적인 경구치료법이잖아요. 근데 이제 금기사항이 있는 사람이 있고 부작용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 복상사한다는 말도 있고, 뭐 그럴 때 대체제로 쓰는 게 뭘까? 그게 이제 NO의 전구체죠. 그래서 NO 전구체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아르기닌입니다. 그래서 아르기닌, 아르기닌 노래를 부른 거죠. 이 아르기닌은 비필수 아미노산인데 이게 L-시트룰린으로부터 생성이 돼요. 그러니까 L-시트룰린이 아르기닌으로 가서 아르기닌이 cyclic GMP 관여했고 발기를 하는 건데, 그래서 이 아르기닌을 갖고 시트룰린은 지금 현재 굉장히 각광받고 있죠. 왜냐하면 비아그라 대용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NO가 L-아르기닌을 NO로 전환해서 cyclic GMP 경로를 활성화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L-시트룰린도 이런 역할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발기부전이 있는 남성을 대상으로 L-아르기닌과 위약을 비교한 시험이 있었는데 그게 많지는 않았다고 그래요. 근데 고용량으로 투여를 하면 이게 장이나 간에 영향을 미쳐서 보통 메스꺼움, 구토, 설사, 두통, 홍조, 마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비아그라가 생긴 다음에 L-아르기닌을 발기 목적으로 사용하지는 않고 다이어트 목적이나 다른 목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죠. 활력을 올릴 목적으로. 왜냐하면 아르기닌보다는 비아그라가 더 효과가 있기 때문이고, 또 아르기닌도 고용량으로 먹을 경우는 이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찾은 것이 L-시트룰린입니다. L-시트룰린은 장이나 간 대사를 벗어나서 신장으로 들어가서 빠르게 아르기닌으로 전환할 수 있고, 최근에 경구용으로 L-시트룰린 보충을 했더니 L-아르기닌 농도가 증가하면서 그리고 NO의 신호 전달을 증가시키더라. 그래서 L-아르기닌 전구체로서 경구 L-시트룰린 보충에 대해서 되게 좋겠다, 써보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이 실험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EHS, Erection Hardness Score, 발기의 기능의 필수적인 구성 요소인데 발기의 경도를 측정해서 점수로 나타내는 거거든요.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파트너의 발기 경도 점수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절대 어떤 걸 해도 음경이 커지지 않는다. 0. 음경은 커지는데 단단하지 않다. 1.
음경이 단단하긴 한데 성관계를 가질 만큼 단단하진 않다. 2. 음경은 삽입하기에 충분히 단단한데 완벽하진 않다. 3. 음경이 완벽하게 단단하고 충분히 딱딱해서 발기하는데 성관계 할 때 좋다. 4. 그래서 여기 실험의 데이터는 3하고 4를 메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0, 1, 2는 좀 어렵고 3하고 4인 사람들이 3에서 4가 될 수 있느냐, 이거를 이 논문에서 주제로 잡았습니다. 2009년도에 1월부터 5월까지 3개월간 발기부전이 있는 18세 이상 남성을 연구를 했고, 질 삽입이 가능하지만 만족스럽지 않은 사람을 3점으로 하고, 국제 발기 기능 지수나 성적 경험 설문지에서 최고가 4로 해서 3에서 4로 개선되면 성관계 성공 확률이 24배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높아지는 거죠. 첫 번째 방문을 해서 병력 검사, 성적 검사, 뭐 이렇게 발기력 검사, 신체 검사를 했고, 두 번째 방문했을 때 혈액 검사를 했고, 그리고 첫 달 동안 위약을 주고 두 번째 달 L-시트룰린을 1.5g, 하루 1.5g을 두 번 먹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룰린이나 위약은 거의 똑같은 모양으로 줬습니다. 그리고 성교를 시도하고 날짜, 만족도, 부작용을 검사해서 일기를 쓰게 했고, 그 다음에 평가를 했습니다. 결과를 봤더니 이제 24명의 환자였고 평균 연령은 56.5세 정도였고, 그들이 갖고 있는 가장 흔한 질환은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혈증, 양성 전립선 비대증, 당뇨병, 그러니까 발기부전의 원인이 되는 것 질환을 갖고 있었고, 그래서 위약을 복용한 남성에서 8.3%, 시트룰린을 복용한 남성에서 50%가 EHS가 3에서 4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3에서 4로 개선된 12명 환자는 매우 만족했는데 나머지 12명은 이제 불만족스러웠죠. 그분들은 비아그라 처방을 요구했고, 그리고 이 시트룰린 복용한 사람들은 부작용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 부작용이 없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플라시보 효과가 있는 위약에서는 8.3%, 시트룰린을 복용한 사람의 50%에서 EHS가 3에서 4로 증가했고, 그래서 발기 기능에 대한 L-시트룰린 보충의 효과가 유익하다 이렇게 말했고, 그 효과는 해면체에 있는 L-아르기닌을 증가시켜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음경의 평활근을 이완해서 결국 L-아르기닌 NO cyclic GMP를 매개해서 혈관이 확장되면서 발기가 됐다. 이런 메커니즘이었고, 이 증가된 NO가 결국 손상된 내피 기능도 회복을 했고, 그래서 발기부전 치료나 음경 내피 기능 장애를 역전시키기 위한 이 이론적 근거를 제공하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전에 경구로 L-아르기닌을 보충했을 때 발기부전을 치료할 목적으로 시도를 했는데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였고, 또 비아그라 때문에 그 후에 이게 발달이 안 됐죠. 그리고 이 비아그라 시대가 시작된 1999년부터 발기부전에 대해서 L-아르기닌 보충제를 사용한 그 테스트는 한 개밖에 없었다고 하고요. 그 비아그라 때문에 이게 필요가 없었던 거죠. 50명의 기질성 발기부전 환자에게 위약을 투약하거나 6주 동안 L-아르기닌을 투여를 했을 때 L-아르기닌을 복용한 남성의 31%, 위약이 12%에서 주관적 개선은 보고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L-아르기닌을 썼을 때 음경에 초음파 검사를 해갖고 개선이 있었는지 봤더니 혈액학적 변화는 없었다고 하고, 이렇게 왜 혈액학적 변화가 없었냐 그랬더니 L-아르기닌이 해면체 내 농도가 충분하지 않거나 경구 투여를 했을 때 해면체로 전달이 되지 않았기 때문일 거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 L-아르기닌은 전신적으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고, 하지만 L-아르기닌의 전구체인 L-시트룰린은 장과 간 대사를 피하고 그다음에 아르기나제 활성을 억제하면서 신장에 의해서 아르기닌으로 전환하기 때문에 충분하게 효과가 있을 거다고 본 연구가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발기부전의 경구용 L-시트룰린 보충제의 효능이나 안전성을 테스트한 연구입니다. 그리고 이 L-시트룰린이 겸상적혈구나 폐고혈압과 관계된 그 내피 기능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한테도 역전시킬 수 있다는 기능이 있어서 요즘에 그 활력이 좀 떨어진 사람들한테 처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 경구 L-시트룰린 영양소는 L-아르기닌, NO, cyclic GMP 이런 경로를 효과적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다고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남자의 발기의 경도를 개선하는 보고가, 남자의 발기력이 개선된 환자가 L-시트룰린 치료를 계속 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개선이 보고가 되지 않은 반 정도의 환자는 점수는 만족스럽지 않지만 이것을 추가 처방하겠다, 비아그라 처방하겠다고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L-시트룰린 보충제가 일단 부작용이 없었고 약물이 아닌 영양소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는 잘 환자들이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발견은 치료 효능과 환자 만족도를 측정하는 데 있어서 남성의 발기의 강도, 경도가 중요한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구로 L-시트룰린 보충제를 사용하면 경증의 발기부전 24명 중에 12명에서 정상적인 발기력을 회복할 만큼 발기 경도가 향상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아그라보다는 덜 효과적이지만 적어도 L-시트룰린이 안전한 것이 입증이 되었고, 그리고 심리적으로 잘 받아들여집니다. 그리고 경증에서 중등도의 발기부전, 특히 비아그라 억제제를 심리적으로 두려워하는 사람인 경우 L-시트룰린 보충제는 대안으로 사용할 수 있고 저렴한 치료법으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 연구가 필요하고, 발기력이 떨어져 있지만 비아그라를 못 먹거나 먹기 두려워하는 분들, 그리고 여성 중에도 오르가슴 장애가 있는 분들, 그리고 활력을 원하는 분들한테, 왜냐하면 혈관의 내피를 활성화시키거나 아니면 내피를 개선할 수 있는 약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L-시트룰린이 앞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쓰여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경구용 L-시트룰린 보충제, 발기부전 남성의 발기 경도를 향상시키는 약으로서 오늘 논문을 소개시켜드렸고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한 가지 제약회사에서 나오고 있는 전문의약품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